자, 우리가 접수 면접이나 혹은 이제 일회기 상담에서 내담자하고 상담을 할 때 이제 구조화를 하죠. 그러면 왜 구조화를 해야 되냐면, 구조화라는 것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무엇을 상담해서 우리가 해야 되고 무엇은 하지 말아야 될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럼 왜 이거를 알려줘야 되냐면, 상담이라는 것은 당신과 내가, 내담자와 내가 사회적으로 친구들하고 만나는 어떤 그 친구 관계도 아니고, 그리고 또 무슨 동아리에서 만나는 그런 모임도 아니다는 거예요. 사적인. 그러니까 어떤 관계냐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구조라는 게. 상담이라는 건 내담자와 상담자가 맺은 어떤 심리적인 어려움을 가져왔을 때 그거를 상담이라는 이 관계 안에서 이 어려운 심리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같이 들여다보면서 어떻게 이 부분을 해결해 갈 것이냐에 대해서 같이 협력적 관계로 해 나가는 관계죠. 그렇기 때문에 계약 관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관계자라는 것을 먼저 상담에서 알려주는 것이 구조화예요. 그래서 제가 초심 상담사를 위한 상담 내비게이션 책에서 구조화 부분의 그 부분을 여러 가지로 나누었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그런 관계 구조화를 하는 거예요. 당신 내담자와 내가 어떤 관계냐, 이 관계 구조화를 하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말하는 막 수다 떠는 이런 시간도 아니다는 거예요. 당신이 가져온 심리적인 어려움을 함께 들여다보고 하는 그런 관계다. 그러면 이 관계가 있다라는 것은 먼저 상담자가 무슨 역할을 하고 내담자가 무슨 역할을 해야 될지에 대한 서로 역할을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 역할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우선 이 역할을 하기 위해서 관계 구조화를 할 때는 좀 더 구체적으로 시간과 시스템을 구조화해야 돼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저는 내가 누구자? 제가 다리꿈에서 수련을 받고 있는 수련 상담사다. 아니면 뭐 다리꿈의 수련 상담사입니다. 이렇게 이제 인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상담은 여기서 이제 이야기 되어진 것은 전체가 다 비밀 보장을 합니다. 비밀 보장을 할 수 없는 것들 예외 조항을 얘기하고 쭉 이렇게 구조화를 하죠. 그것이 전체 시스템 구조화예요. 전체. 그리고 상담은 50분 동안 진행됩니다. 50분 동안 이제 시간을 구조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50분 동안에 하는데, 이 50분 동안에 우리 민들레님께서 가져왔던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다 알 수 없으니까 궁금한 것들은 제가 질문을 하고 혹은 우리 또 민들레님께서 답변하고 이러면서 서로 이야기를 해 나가면서 진행을 합니다. 자, 진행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내가 당신을 모두 다 알 수 없다. 그래서 민들레님께서 저도 이제 궁금한 것을 물어보고 민들레님도 궁금한 것은 저한테 물어보는데 서로가 이 부분을 같이 해 나가는 관계다. 이런 부분의 시간의 구조와 관계의 구조화를 하는 거죠. 그런데 내가 이야기하다가 어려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저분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 거라니에 대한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다. 그럴 때는 그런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주면 우리가 이 관계에 이야기를 해 나가는데 훨씬 더 솔직하게 대화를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담자가 해야 될 일, 상담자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죠. 그게 구조화예요. 그리고 이제 내가 무엇을 얘기를 해야 되냐면 시간을 하면, 그래서 우리가 50분을 하는데 만약에 늦게 오시더라도 저희가 11시면은 11시 반에 오셔도 제가 20분만 상담하고 마쳐야 됩니다. 그러면 어렵게 온 시간인데 저도 어렵고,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지켜서 상담을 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불가피하게 상담의 시간을 지킬 수 없거나 어려운 일이 있으면 최소 하루 전에는 미리 약속을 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문자를 드렸던 이 폰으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러나 제가 이 폰은 개인적으로 통화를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제가 상담을 예약하고 그 다음에 언제 언제 상담에 오신다라는 이런 예약 문자는 가능한데 저한테 전화를 주셔도 제가 전화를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듀얼 폰, 내 개인의 사생활에 대한 폰의 번호와 내담자와 연락하는 폰에 대한 부분을 구분시키는 거죠. 그리고 시간에 약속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려주는 거죠. 그것이 구조화한 거예요. 그 시간들을. 그래서 50분을 진행하는데 최대 늦어도 60분 안에는 이제 마치는 거죠. 50분을 구조화하지만. 그것이 이제 상담에서 처음에 접수 면접이든 일얘기를 하든지 간에 이것이 내담자하고 처음 만날 때 해야 되는 구조화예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기간에 따라서 혹 이제 뭐 가정폭력 피해자라든가 어떤 또 뭐 지원받은 내담자 같으면은 서류를 해야 되는 사전 설문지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걸 끝나고 나서 저희가 뭐 이렇게 사전 설문지가 있는데 설문지는 한 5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상담을 진행하고 나서 시작할까요? 아니면 하기 전에 좀 할까요? 물어봐. 그럼 이제 내담자가 뭐라 얘기하면 빨리 뭐 좀 뭐 미리 하셔도 되고 끝나고 나서 하셔도 돼요. 부분들을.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은 한 10분 정도 처음에 시간이 걸립니다. 그게 이제 구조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렇게 이제 구조화를 하는데, 이렇게 구조화를 하는 이유는 그냥 오자마자 상담자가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담자가 오자마자 선생님 제가 있잖아요. 뭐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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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야기를 덥석 보따리를 풀어놓고 이야기를 하는 내담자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구조화를 안 했는데. 그리고 시간을 봐도 30분, 50분이 다 돼가는데 이야기를 끝낼 생각을 안 해요, 내담자가. 그러면 상담자가 구조화도 안 했는데 내담자는 이야기 보따리를 풀었다. 그럼 이걸 끊어야 될지 구조화도 해야 되고 상담자는 초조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내담자가 구조화를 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1시간을 얘기해야 될지 2시간을 얘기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왜? 상담이라는 관계는 처음 해보고 이전에 상담을 받았다 할지라도 내담자는 본인이 상담을 받은 것에서 무엇을 했는지를 기억할까요? 기억을 못해요. 그러니까 다시 이전에 상담을 받았다 할지라도 구조화를 다시 해야 돼요. 마치 우리가 아이들이 처음에 초등학생들이 유치원생들이 건널목을 건널 때 어떻게 해요? 한 번만 구조화를 하고, 자, 빨간불 있으면 무조건 서야 된다. 노란불 있어도 서야 된다. 그리고 초록불이 바뀌면 사람들이 먼저 지나고 나면 따라가야 된다. 이걸 우리가 구조화를 해주잖아. 아이들이 신호등을 건널 때. 근데 한 번만 하진 않잖아요. 매번 이 아이가 익힐 때마다 그 손을 잡고 신호등 가서 알려주듯이 내담자하고 상담을 할 때는 이 구조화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전 상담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러면 왜 구조화를 하느냐? 지금 말한 것처럼 내담자에게 무엇을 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될 걸 알려주는 게 왜 필요하냐? 우리가 이제 아이들을 키울 때 안전한 구조가 되면은 안정감을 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만나는 내담자하고는 바깥의 세상에 돌아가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내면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내면의 이야기? 남한테 하지 못했던, 내 안에서 깊숙이 수치스럽고 꺼내지 못했던 이야기를 꺼내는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안전해야지 이 이야기를 하고 나서 내가 안전하다라는 것들을 아는 거예요. 근데 너무 힘들어서 이제 이야기를 덜컥 꺼냈는데 구조화를 하지 않는 상황에서 꺼내버리면, 와, 내가 이야기를 너무 많이 꺼냈다. 야, 이 얘기를 내가 너무 많이 했나 오늘? 어머머, 이 얘기를 내가 너무 많이 했네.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돼요? 후회라는 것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가면서 선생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아, 내가 너무 많은 얘기를 처음 했네. 이러면서 후회라는 감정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첫 회기에서는 반드시 구조화를 하는 것이 안정감을 준다. 그럼 무슨 안정감을 주느냐면 이렇게 이제 무엇을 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될지를 알게 되면 내담자들이 조금 이야기를 덜 하더라도 내가 해야 될 것을 아는 거야. 50분 안에 이야기를 마무리해야 되구나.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구조화를 못하고 이제 내담자가 이야기를 쏟아버렸다. 막 먼저 시작해요. 아, 제 엄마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막 이야기 보따리를 먼저 풀어버렸어, 이야기를. 그러면 거기를 따라가면 안 돼요. 잠깐만요, 민들레님. 지금 할 얘기가 참 많으시죠? 그리고 엄청 하고 싶은 이야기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그 이야기를 진행하는 잘 듣기 위해서 먼저 저희가 한 5분 정도 상담에 대한 구조화를 먼저 하겠습니다 하고, 아까 말했던 상담에서 비밀보장, 무엇을 해야 되고 지키는 거 5분도 안 걸려요. 빠르게 할 때는 1분 걸려요. 이게 익숙하게 하다 보면. 그래서 그걸 하고 나서 이야기를 이제 다시 듣는 거죠. 이거를 먼저 하는 것은 조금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 상담 동안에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폭력, 자해, 자살, 위험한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를 첫 회기에 하는 거예요. 왜? 혹 상담 도중에 내담자가 자살이라는 걸 숨겨버렸을 때 상담자가 위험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첫 회기 구조화의 이 내용을 포함시킵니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되면 내담자 쪽에서 아, 선생님 필요 없고요. 아, 제가 막 지금 이거 하는데 막 이렇게 내담자가 하더라도 끌려가면 안 되고, 잠깐만요. 제가 이야기를 잘 듣고 상담을 하기 위해서 1분이면 됩니다 하고 잠깐 스톱하고 이 구조화를 먼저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구조화다 부분들.